좋아요와 구독 누르시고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, 횬짱데스. 오늘은 워킹홀리데이 첫번째 영상입니다. 첫번째 영상인 만큼 워킹홀리데이가 무엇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워킹홀리데이는 관광이 주 목적인데 관광을 하면서 그 관광 비용을 벌 수 있게끔 만든 제도가 워킹홀리데이 제도입니다. 약 스물두 개국의 나라가 연합을 하여서 지금 이 워킹홀리데이 제도를 이용할 수 있게끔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저는 일본 워킹홀리데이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일본 워킹홀리데이를 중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본 워킹홀리데이는 대한민국 성인 남녀 누구라면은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나이는 만 십팔 세부터 만 이십오 세 이하까지 가능하시고요. 어, 특이한 경우 사람들만의 그런 개개인의, 어, 인정할 수 있는 사유가 있다면은 삼십 세까지는 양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주된 목적이 관광 또는 문화체험이어야 합니다. 일이 주된 목적이시면은 지금 이 워킹홀리데이 제도의 취지와 맞지 않기 때문에 주된 목적이 관광이어야 합니다. 이렇게 하시고 신청을 하시면은, 어, 합격을 하시면은 약 일 년짜리 비자가 나옵니다. 음, 아, 물론 일본에 가셔서, 어, 취업 활동하셔도 괜찮습니다. 뭐 그런 절대적인 제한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하, 가셔서 취업으로 연장을 하셔가지고 계속해서 일본에서 생활하셔도 괜찮고, 뭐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제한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은 이게 제일 중요해요. 주된 목적이 관광이기 때문에, 어, 취업을 목적으로 하신다면은, 음, 조금 합격률이 떨어진다고 봐야 합니다. 다음 이 편에서는, 어, 이제 워킹홀리데이 서류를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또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요. 다음 이 편도 기대해 주시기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